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구속이 갖는 의미, 그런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3월 10일, 재작년이죠 벌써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사기 탄핵을 통해서 사실은 촛불 세력들이 행정부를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사법부를 장악하는 음모가 진행이 됐던 겁니다. 여기 민노총이 중심이 된 촛불 반란 세력들이 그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7년 초 전반기부터 주로 국제인권법 연구회, 또 전신으로 말하면 우리법 연구회, 좌파 성향의 판사들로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단체가 내부적으로 문제 제기를 합니다. 판사 블랙리스트를 만들었다고. 그래서 대법원에서 자체 조사를 해야 된다. 또 검찰에서 수사를 해야 된다. 불을 지핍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사를 할 수 있도록 등장하는 단체가 참여연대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국제인권법 연구회가 이른바 전국법관대표회의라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본격적으로 양승태 대법원장에 대한 공격에 나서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며칠 전에 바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구속되는 사태에 이르게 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일련의 사태들은 바로 촛불 반란 세력이 계획적으로 주도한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들이 노리는 건 뭐였냐? 기본적으로 보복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루신 중요한 업적, 한마디로 말하면 민노총의 중심 세력 가운데 하나인 전교조를 법외 노조화 시킨 것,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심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또 하나는 통진당의 핵심 분자였던 이석기에 대해서 내란선동 혐의로 징역 9년을 확정지었습니다. 지금도 광화문광장에 가면 이석기 석방하라 이런 현수막이 붙어있죠. 그래서 이 이석기에 대해서 9년형을 선고한 법원에 대한 적개심이 굉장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상징적 인물인 양승태 대법원장을 끌어내리려고 했던 겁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을 통해서 행정부를 장악하듯이 이제는 국제인권법 연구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김명수 대법원장이 임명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에 대해서 대법원 자체에서 조사를 하고 처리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참여연대 그리고 전국 법관대표회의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바로 검찰 수사를 적극적으로 끌어들였고, 그 다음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검찰 수사에 적극 협조했습니다. 특히 작년 9월 사법부 70주년 기념행사에서 문재인이 와서 이른바 사법농단과 재판거래에 대한 철저한 수사에 법원이 협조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김명수 대법원장이라는 자가 협조하겠습니다 하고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그 이후에 검찰 수사가 급물살을 타게 됩니다. 그리고 급기야 사상 초유로 대법원장이 구속되는, 전직 대법원장이 구속되는 사태까지 당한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문재인 정권의 말로를 보게 됩니다. 첫째, 그 사람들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구속함으로써 어떤 보복을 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적을 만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미 수사 대상에 올랐거나 조사 대상에 올랐던 전현직 법관만 하더라도 약 100명이 이릅니다. 그들이 수사를 받고 압수수색을 당하고 구속당하고 했습니다. 이 법관들은 흔히 말해서 법관들은 판결로 말한다라고 했듯이 판결문 이외의 의사표현을 잘 하지 않은 집단입니다. 그래서 왜 저렇게 사법부가 사법권의 독립이 유린당하고 있는데 왜 저렇게 판사들이 가만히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맞겠지만은 그게 금언처럼 내려와 있습니다. 판사는, 법관은 판결로 말한다. 판결 이외의 다른 사건에 대해서는 의견 표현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전직 대법원장이 구속되는 정말 치욕스러운 사태까지 겪으면서 이제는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법관들 내부에서 굉장히 동요하고 분노하는 분위기들이 크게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문재인 정권과 김명수 대법원장에 대한 적개심이 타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정말 또 다른 적은 문재인 정권은 또 다른 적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대법원장에 대한 그 재판을 통해서 판결 자체가 과거에 내려진 판결, 예컨대 이석기 재판에 대한 판결 자체가 무효다라는 것으로 몰고 가려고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왜 쉽지 않냐면 우리 태극기 애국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감히 주장합니다. 촛불 법무부 장관 박상기, 촛불 검찰총장 문무일, 촛불 중앙지검장 윤석열, 촛불 대법원장 김명수, 이들은 사법권을 유린한 데 대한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해라! 사퇴! 감사합니다.